발렌시아가 스페인 국왕컵 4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사실 후반전 마지막 추가 시간 전까지는 발렌시아의 탈락이 유력했는데 이제 또 이강인 선수의 멋진 활약, 기점 2개로 발렌시아가 총 스코어 3대2로 헤타페를 꺾고 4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선발은 아니었고요. 오른쪽 측면 미드필더로 교체 출전했는데 마지막 두 골은 이강인 선수가 만들었다고 봐도 무방한 골이었습니다. 자, 그럼 커뮤니티 반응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현 시각 난리난 발렌시아 메스타야 스타디움. <laughs> 이거는 이제 이강인 선수가 잘할 때마다 거의 치트키 마냥 나올 것 같아. 발렌시아의 극적인 국왕컵 4강행을 하드캐리한 강인이한테 감동한 홈팬들이 다같이 이강인 chant 연호 중. 이게 원래 곤살로 이구아인이죠. 존잘러 이강인 이렇게 들리기도 하고요. 한국 팬분들 방금 제 활약 보셨죠? 아이 나쁜 놈들아 좀 놓으라고. 귀화해야 된다고. 아니야 강인아, 귀화하지마. <clears throat> 헤타페전 너 날아다닌 거 기억나냐? <laughs> 아휴, 옛날엔 이게 손흥민 선수였는데 지금은 또 이강인이 됐네. 그때 제 기점 패스 지렸지 말입니다. <clears throat> 야, 너도 빨리 구면제 받자. 야, 지금 또 없어진다고 난린데 또. 발렌시아 경기 후 라커룸 사진. 이강인 선수 맨 앞에 있네. 우리 강인이 또 센터 먹었구먼. 기분이 좋네요. 강인 스테이. 뭘. 그 차원에선 한국 국대 하지 말라고. 야, 이제 군대 드립은 강인이가 다 먹겠구만 이제는. 아이고 참. 사실 군면제 폐지 논의 나오면 귀화하는 게 이득임. 선수 커리어를 조질 순 없지. 근데 이강인이 군대 가기 전에는 포인트제 도입해서 바뀔 것 같다. 빨리 한국으로 국적 물들여라. 그래, 신검도 안 받아본 17살한테 <laughs> 군대 사진이라니. 맨시티 멸망하는 거 보고 이강인 교체라 해서 중계봤는데 진짜 질질 싸버렸다. 저게 10대 선수의 패스 퀄리티라고. 추가 시간에 저런 스루는 진짜 국뽕 빼고 미쳤다. 인정합니다. 어휴, 또 이강인 유니폼이 있으시네. 대강인 인정합니다. 발렌시아 감독이 겁나 웃긴 이유. 발렌시아 감독, 이강인 선발? 17살 스타 만들 수 없다. 응, 오늘 만들었고요. <clears throat> 마르셀리노 인터뷰는 팀이 힘든 시기 때 팬 여론 돌리려고 어린 유망주를 선발로 쓰는 식의 비겁한 짓은 선수에게도 안 좋고 자긴 그런 행동 안 할 거다 이 말 아니었냐.
감독으로서 자기 커리어 위에 선수 갈아버리는 사람은 아니구나 싶어서 그 인터뷰 보고 인상 깊었는데 이것도 약간 장난식으로 이렇게 한 거죠. 리그도 반강제로 출전시켜야 할 정도의 패스였다. 토트넘도 미친 패스한 <laughs> 은쿠두 바로 선발로 기회 줬는데 발렌시아도 그랬으면 좋겠다. 어린 나이에 스타가 되는 걸 경계한 거 아닌가? 그렇게 나가리 된 유망주가 많으니까. 발렌시아에서 애지중지 키우는 중이잖아. 애 멘탈 나가지 말라고. 그쵸. 강진리. <laughs> 내 마음속에 저자. 이 페레즈 회장이죠, 레알 마드리드. 근데 실제로도 레알 마드리드가 이강인한테 관심이 엄청 많다고 해요. 예전부터 꾸준히. 발렌시아 코파델레이 4강 진출. 호드리고 해트트릭, 강인이 2기점, 추가시간 극장골 2개로 헤타페 누르고 4강 진출. 아니 이제 고딩이네가 캐리를 해서 올라가네. 돌았나. <laughs> 이강인 잘할 때마다 제일 기분 좋을 사람. <laughs> 유상철. 뭐 사실 유상철 감독님이 슛돌이에서 애지중지 키웠죠. 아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 한국 축구의 자랑, 나의 자랑, 내 제자 강인이 왔냐. 바쁠 텐데 어떻게 왔어? 늦어도 온 게 어디냐. <laughs> 이거 그 박지성 선수 그거 패러디죠? 발렌시아 실시간 상황. 이거 마치 <laughs> 아 우리 강인이 참 더 흥했으면 좋겠다. 가브리엘 강인맘이네. 가브리엘이 잘 챙겨주네. 아스날 때부터 가비는 호감이었어. 지금 부상이 판치는 아스날 수비에 참 그리운 선수네요. 발렌시아 공식 트위터 MOM 투표 근황. 일단 로드리고 모레노가 85%로 1등이고요. 그에 대한 댓글 반응이 있네요. 강인 리 강인 강인 리. 이강인 선수가 왜 없냐 뭐 이런 느낌인데, 야, 왜 후보에 이강인 없냐고 난리. 킹강인은 맘 이상의 그랜드맘이기 때문. <laughs> 그냥 생각인데 슛돌이 발렌시아에 방영하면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은데? 오, 솔직히 잘 나올 것 같은데? 맞아. 현지 팬들도 나이 어린 라이징 스타 탄생을 간절히 바라는 게 아닐까. 그쵸? 강인이가 귀화를 절대 하지 않을 이유. 또 백승호 선수죠. 형 꼭 한번 같이 뛰자. 화이팅. 승호랑 같이 뛰고 싶기 때문에. 클럽팀에선가? 아니야, 국대에서 뛰어. 국대에서 뛰자고. 믿는다고. 발렌시아는 호화로운 계약을 확정지음. 마침내 구단은 대한민국의 이강인을 1군으로 공식 승격시키며 그의 buyout은 4배로 상승했다. 와, 이강인의 1군 승격은 새로운 선수 영입과 같다. 조만간 국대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강인 인스타그램.
진짜 멋지다 리얼루다가. 와, 진짜 얼마나 기분 좋을까 오늘 이강인 선수는. 이강인이 경기를 뒤집었다. 발렌시아 헤타페 꺾고 극적 4강행. 자, 펨코 댓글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 대강인. 강인이는 진짜다. 이 정도면 리그 나와도 되는 거 아니냐. 감독 인터뷰를 보면 선발 출전은 당분간 안 시킬 것 같긴 한데 발렌시아도 똥줄 타니까 급하면 쓰긴 할 듯. 오늘 하는 거 봤으니까. 움짤만 봤는데 플레이도 좋았냐? 교체로 늦게 나왔는데 헤타페 퇴장 스노우볼 때문에 압박 덜 받아서 오른쪽 풀메 역할 제대로 터짐. 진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더라고요. 와, 이강인 선배님 경기를 뒤집어 놓으셨다. 와, <laughs> 이 곡 좀 웃기네. 와, 저 리듬, 저 움직임 진짜 와, 이강인 선배만 할 수 있는 건데. 리그에선 왜 안 쓰는 거야 대체? 선발로 안 나온 거지 이미 교체로 데뷔했잖아. 그리고 이전 비아레알전까지 3경기가 <laughs> 감독 모가지 달린 경기였는데 감독이 그런 상황에서 17살 애한테 부담 주면서 쓰는 거 아니라고 못 박음. 나는 이거 굉장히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마르셀리노 감독의 생각. 국뽕 빼고 객관적으로 말해주세요. 질문님. 팀 내에서 가장 유망받는 유망주 1순위임. 곧 1군 정식 계약되고 월드 클래스 포텐. 볼터치 기점하기 이전에는 그닥 인상적인 건 없었음. 교체 들어오고 크로스 올리고 볼 좀 만진다 싶더니 나중에 발렌시아 자체가 박스로 붙여주기 바빠서 발리로 슈팅 한번 했는데 많이 떴고 실수 한번 해서 역습 상황 될 수 있었던 장면도 있었음. 큰 그림으로 안 봐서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이없는 본인 미숙이라기보단 상대가 바짝 붙어서 패스를 자른 듯함. 이후엔 하이라이트가 다다. 어시급 기점 크로스와 마찬가지로 어시급 기점이 된 스루패스. 평점 팀 내 3위 받을만 했음. 그 실수 한 번 한 게 다시 자기가 역습 상황 만들어서 기점 만든 거 진짜 대단하다 진짜로. 자, 다음은 네이버 댓글 반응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4강 진출은 강인이가 만들었다. 크로스 정확도 오지고 대지를 가르는 스루패스도 지렸다. 씻고 팬티 갈아입어야겠다. KBS가 라리가 중계 다시 해줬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한준희 해설이 중계할 때가 가장 좋았는데 나중에 B클럽에서 주전 먹겠더라. 발렌시아도 나름 B클럽이죠. 일단 발렌시아에서 좀 주전 자리 먹고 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제한된 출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경기 때마다 좋은 반응과 본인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내고 있음. 오늘 경기도 왼쪽에서 내내 답답했는데 추가 시간에 오른쪽에서 볼이 돌기 시작하면서 바로 득점과 연결되는 키패스 2개로 본인 가치를 스스로 증명. 이제 감독이 안 쓰면 욕먹게끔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음. 이게 약관도 안 된 청년이 스스로 증명해내는 결과물. 되게 댓글이 멋있네요.
막판 볼 잃어버린 건 신의 한 수. 역습의 발판, 떡밥 플레이 good. <laughs> 어떻게 진짜 이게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다 진짜로. 와, 이건 진짜 승패 확정되고 유망주한테 기회 주려고 교체한 것도 아니고 1대1에서 승부수로 투입된 건데 대단하다 진짜. 이게 참고로 발렌시아가 2대1로 이겼어도 원정 다득점에 밀려서 4강 진출에 이제 실패했을 그럴 상황인데 한 골을 더 만들면서 3대1로 겨우 올라갔죠 발렌시아가. 총합 스코어는 3대2로. 미쳤다. 묵묵불가. 크로스 정확했고 스루패스 타이밍 기가 막혔다. 4강 진출은 강인이가 했다. 인정합니다. 택배 크로스의 킬패스. 아시안컵에서 한국 선수들 보다가 강인이 보고 눈정화했다. 언젠가는 또 국대에서 이강인 선수가 또 캐리해줄 날이 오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강인 선수 활약이 요즘 또 대단해요. 조만간 또 리그 선발 출전 어떻게 한번 되면은 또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바.